이거 뭐
아유.
야,
자, 올려, 올려, 니가 올려. 아, 니가 올려.
세 개. 하하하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빨리 우리 세 개 남았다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딱 그제 그가 보고 싶네.
아니, 우리 오늘
아야.
성룡이 갑자기 왜
아야, 이제
잘 생각해라.
나이스.
이제 나의 본 모습이 나오기 시작한다.
아니지, 좋고 쳐도 돼. 빨리 올라.
아니야, 그거 다 줬어.
천천히, 천천히.
이제, 이제 밀고 쳐, 밀고 가야지.
오케이.
뭐로 달라고?
야.
어휴, 니.
이렇게 올려
내가 이게, 이게 이런 가마 치지.
아씨, 뭘 치노?
그렇지, 이거 아이가.
알아, 이거 이거 이거.
이랬다가 치지 하는 순간 끝나요.
저번에 이 저번에 아니 자기 문제로 네가 자신 있게
아니, 저리
아니 네가 자신 있게
줄까?
아, 죽나? 야.
야, 야, 야.
두 개, 맞지?
오케이. 괜찮아.
신중을 기해라.
때린다 말이지. 내가 하나 줄게. 그건 아니지.
잘
도도를 보자
어차피
아, 너무 티가.
럭키가
너무 티가.
좋아.
야, 더 튀어나와야 돼, 더 튀어나와야 돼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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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노란 거
튀어나오면 되지.
아, 씨.
힘없다.
튀어나와. 최근에 제가 모순이 치는 거 영상 올렸는데.
니 술 안 먹네? 술 많이 먹.
술은 많이 먹어도 우리 우리 한 개 남았다.
이, 이거 또 까자 하나만 더 줬어. 술 먹어도 이제
우리 한 개 남았다.
그러다가 지금 뭔데? 일로 가라.
이제 안 나오는 거야.
그럼 가라고 돌리면 되지. 뭐, 뭐,
쿠션! 우리 쿠션!
마시를 찍든지 돌리든지.
우리 이제 이제 쿠션인다.
이거 하고 왔네.
힘있게 쓰세요. 힘있게.
아, 비싼 것도 이 따보라.
그게 왜 그게 왜 왔노?
네, 비싼 맛이고.
왔지?
나이스. 갔다가 올라온다. 그래.
나도 빼고.
보고. 자, 잘한다.
이렇게 뭐 더 이상 어떻게 주라고?
아니야.
어?
나.
다말을 이렇게 이렇게 더 이상 어떻게 주라고?
야, 야, 힘내라, 힘내라.
왜 그러는 얘기를
이렇게 죽어도 못 이기면은 뭐 뭐 뭐 뭐야 그게? 뭐 만들어 치는 것도 아니고.
아니야, 뭐야?
야,
나왔네, 나왔네.
아니,
아유, 나이스.
야야야야야.
아, 그만 갖고.
아.
어? 두통 같기 때문에.
무슨데 좀 말이.
세 개.
알아서 계속.
아쉬워.
야,
역시
알아서 뭐,
하나 올려줄까?
아, 예, 아, 뭐해.
반장해?
까딱한 것 같아. 예. 오케이.
스트레이트도
아, 이, 안 돼.
자, 한번 보여주시죠.
공이다.
아, 오늘 조시가 안 맞다.
어떻게 몰고 가는지.
절단 났다. 응? 조시가 안 맞다.
에이, 샷! 라이트 샷이 뭘?
일단 괜찮아요. 예. 그런 각이 좋은 각이라고.
최고 어려운 공을 됐다.
어려운 공이 아니다, 이거.
아하.
아, 잘못하는데, 너무
오십 오십. 오맛이 안 된다. 그래. 이거는 뭐.
좀 아리까리. 아리까리.
아, 형님.
아, 이거 안 맞어.
빼갔나, 빼갔나, 빼갔나. 어, 될라.
이게 안 맞나?
아이고, 무시.
아, 이런 공만 나이스.
아, 안 된다.
아이고, 무시.
저 구석에 걸려야 되는데 저 구석에 걸 수가 없어.
와, 형님.
공맛이 안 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에이, 나도 쳐보면 돼.
길은 딱 좋아요. 길은 딱 좋아.
계속 쳐보면 되지 뭐.
너무 두꺼우면 안 되지만 보자. 저쪽은 두꺼, 두꺼우면 안 된다 했잖아요.
덜 시게 쳐도 돼.
두꺼우면 길기 전에 맞지.
아이고, 살았다.
진짜 살았다.
끝났어, 끝났어. 아, 그래도 노란 줄 알고 한참 생각해.
지니까 정신을 못 차리네.
예라이.
집중 한 번 더 집중.
야, 돈다, 돈다, 돈다.
한 번 더 집중. 한 번 더 집중.
야, 돌아보면 죽는데.
와, 너무하다, 형님.
봐라. 그러니까 인정 안 하면 안 된다니까. 잘못했다 하고 항상 고맙다 하고.
누가 이기라고 주는데.
야, 이게 안 되는구나. 줄리가 없으면 안 네.
한 개만.
됐다.
재수 또 섣불러. 아, 원래 본거 아니네.
어, 그거 말해보라.
아, 원래 본거 아니네. 아, 남자스러워 뻔했네.
아, 그, 그거 안 말했으면 왜 만나나?
아, 아, 남자스러워 뻔했지.
뭘 줘?
이제 보셔야죠.
아, 그거 안 말했으면 뭐, 어, 더, 관계.
아, 한 개 남았어요. 아, 재수없어 뻔했다.
아, 된다,
아이고, 재수야.
사람 뭐라 오들어.
깊게 치자.
제가 제가
대전. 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
제일 뭐 그냥 되나?
조금만 빼야 되나?
감사합니다.
아, 저 조금만.
원래 못 맞춰.
네 개 남고.
내가 저거 저거 할 때 치는 게 뛰는 거.
세 개 남고.
얼마요?
이만 천 원 결제하겠습니다.
아,
뭐야? 네 개 남고.
형님. 아, 형님.
이거 치려고. 한번 더 쳐야 되는데. 내가 잘한다, 이거. One, two, three잖아요. 여기 많고 삼성을 못하겠네.